오, 난다, 난다. 어디로 가, 어디로 가, 어디로 가? 어, 어. 어떻게 조용하지, 이거? 어, 어! 어, 어!
이게 끝이야? 드론! 잘난 척 찾아와! <laughs> 드론이 사망하셨습니다.
아니, 바람이 조금
바람 탓하지 마라.
잘난 척 찾았다, 자기야. 어쨌든 찾았으면 됐지 뭐, 잘난 척. 잘난 척 찾았어. 어? 드론으로 찾았네, 잘난 척. 안 부러지네, 그래도. 찾았다, 드론으로. 맞지? 왜 있었나?
그걸로 해야 빛이 나가지고 굵은 걸로 하면은 털 뺏기고 뺏기고 해야지. 그래.
그리고 죽은 털도 빠지고 좀 촘촘한 걸로 빗어줘요.
진드기가 있으면 딱 걸릴 텐데, 그지?
응. 그러면서 털 뭉친 것도 빼주고 그걸로 해줘야 돼. 그러다 그거 이제 자주 해주고 나서 이제 조금 굵은 걸로 이제 털 빗어주면 되지.
꼬리가 없어가지고. 예쁘다, 우리 대구리. 돌아봐. 예쁘다. 너도 이리 와봐. 가만있어 임마. 혹시 진드기 있을까봐 그런 거야. 가만있어. 이거 좀 촐랑대지만 좀 가만있어 좀. 왜 도망가? 삼새가 왜 도망가? 너도 좀 빗자. 응? 응, 그럼. 아니, 빗질 좀 하자. 님 뭔데 이거 다 떡져가지고. 에이, 하지마! 저 밑에 있네. 오늘은 산으로 안 가고. 날아가겠나 이거? HD 화질이라고? 날개는 날아. 가보자. 날려볼게. 화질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? 근데 찍히질 않네.
일단 날려봐.
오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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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? 야야!
아이고야.
어디가, 어디가?
바람 불어서 안 됐다. 너 찾으려고 드론 날리려고 했는데 어떻게 찾긴 찾았네. 가자. 이거 너 찾으려고 산 거야 임마. 어, 가. 가, 얼른. 바람 많이 불어서 이거 드론으로 못 찾. 바람 부는 날엔 나가지 마라. 드론으로 못 찾으니까. 야, 왜 앞으로 자꾸 안 가? 야야야, 왜 자꾸 절로 가? 야! 야! 바람 불어서 안 되겠다 이거는. 바람이 조금밖에 안 부는데도 답이 없네. 잘난 척! GPS가 왜 꺼졌어? 비 맞았냐? 빨리 와! 빨리 와! 잤어? 어? GPS 왜 꺼졌지? 보자, 잠깐만. 어? 켜져 있는데? 비 맞았어? 고장났나? 어디 산에 잤어? 어? 야가 집에 가자. 아빠랑 집에 가자 이제. 응? 응?
맨날 사모님 같이 다니까 니랑. 가자. 가자. 이렇게 좋은데 왜 집에 나가고 나가. 아빠가 산에 있냐 이 새끼야. 아빠하고 나무 하던 기억 때문에 그러나? 응? 아빠하고 산에서 나무 하던 기억 때문에 그래? 응? 가자 집에. 집에 가든지 차에 타든지 빨리 와. 가자 얼른. 아빠 차 밑에 있어. 저 밑에. 빨리 와. 아빠 차 저 밑에 있어. 빨리 와. 어? 아니야, 일로 와. 차 저기 있어. 아빠 차 저 밑에 있어. 빨리 가자. 차 있잖아. 아빠 차. 아빠 차에 타. 아빠 차에 타. 저 대기하고 있어요. 어디가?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물도 먹고 해가, 새끼야. 가만있어 봐. 네가 제일 많아. 네가 제일 많은 게 아니라 니만 있어. 니만. 진드기. 어? 약 발라서 없다. 응? 약 발라서 그런지 없다. 엄지 어디 갔어? 응, 눈깔이도 왔네?